1교시 대비 문제 풀어보겠습니다.
예, 지금부터 손끝에서 시작하는 정보통신기술사 저와 함께 시작해 보시고요. 좀 더 많은 자료를 원하시는 분은 보시는 카페에 오시면 체계적으로 자료가 정리되어 있습니다.
예, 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에는 호모다인 수신기를 보겠습니다. 앞에 아마 superheterodyne 수신기를 했을 텐데요. 예. Superheterodyne 보시고요. homodyne하고 해서 같이 25점으로 준비하시기 바랍니다. 개요는 앞이랑 똑같이 쓰시면 돼요. 무선통신은 신호에 대한 잡음, 왜곡을 최소화해서 수신이 필요하다. 수신기는 원신호에 대한 복원 및 수신기 최적화 기술이 필요하다. 또는 앞에 얘기한 것처럼 뭐 전자파 얘기해도 되고요. 그래서 수신기에는 전에 얘기한 것처럼 superheterodyne이 있고요. 또 homodyne이 있고요. homodyne이 있는데 이것에 대한 용도라든지 성능을 고려해서 적절한 수신기를 선택해야 된다. 선택해서 사용해야 된다. 뭐 그렇게 광범위하게 적어주셔도 될 것 같아요. 그래서 호모다인 수신기 개념은 RF 신호를 baseband로 직접, 그 superheterodyne은 중간 주파수로 우리가 변환했죠. 중간 주파수 변환 없이 baseband로 직접 변환 후 건파하는 방식이다. 그래서 이제 개념들을 그려주면은 여기서 band pass filter가 들어가는 거고요. Band pass filter 밑에 여기 보면은 믹서가 들어가서 이 믹서에 low pass filter가 나와서 바로 나가게. 그래서 이게 중간 주파수가 여기는 0이다. 그래서 여기 oscillator가 있는데 local oscillator가 RF 신호를 넣어서 주는 신호, 주는 그림, 이런 그림으로 해서 간단히 정리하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주요 기술 이렇게 정리하시고요. 대체 이렇게 정리하시고요. 그래서 RF 파워라고 해서 RF 파워 믹서가 되는 거죠. 그래서 여기 보면은 DC 신호가 여기 RF 신호를 여기 보면 주파수 축이죠. RF 신호를 DC의 0인 곳으로 보내서 중간 주파수 변환 없이 RF에서 base로 바로 변환한다. 그런 내용을 적어주면 좋을 것 같고요. 또는 RF에서 baseband 신호로 전환한다. 뭐 간단히 적어도 됐고요. 그 다음에 이거에 대한 그 뭐 장점 여기서 언급하고 가면 만약에 장점은 단일 믹서, 여기 믹서가 이제 단일 믹서죠. 단일 믹서 사용으로 소형화, 앞에 이게 소형화 문제였잖아요. 또는 저전력화가 가능하다.
저전력화가 가능하다. 그렇지만 성능은 superheterodyne이 더 좋은 거죠. 그래서 이제 단점은 굳이 여기다 적는다면은 이거에 대한 단점은 superheterodyne에 비해 성능이 좀 낮죠. 성능이 좀 저하되고 채널 선택이라든지 채널 선택 또는 DC offset의 문제점이 다소 있을 수 있다. 뭐 그런 말 적어주면 좋을 것 같아요. 아, DC offset을 극복하는 기술이 DC 전하를 방전으로 해서 DC 성분을 제거하는 그런 기술이 이제 별도로 필요한 거고요. 그래서 앞에 얘기한 것처럼 요거에 대한 그 특징이라고 해야겠네. 대책보다 특징. 그래서 얘는 소형화가 가능하다. 단일 믹서로 소형화 저전력화 가능하고 고밀도 설계 가능해서 고밀도 직접 헤드로 단말기가 소형화 가능하고 감도 개선해서 고이득 선형 소자로 사용 가능하다. 비교를 하면 homodyne하고 superheterodyne하고 비교를 하면은 앞서는 그 감도, 안정도, 충실도로 해서 superheterodyne을 다 좋은 걸로 했었죠. 근데 이제 그거를 하면 homodyne만 나왔을 때는 거꾸로 주파수 변환을 얘는 할 필요가 없는 거고 superheterodyne은 중간 주파수 변환을 해야 되는 거죠. 감도 선택도는 당연히 이쪽이 우수한 거고 superheterodyne이 크기는 homodyne이 작죠. DC offset은 superheterodyne이 더 우수하다고 볼 수 있는 거고요. 복잡도는 superheterodyne이 더 높고 homodyne이 좀 더 복잡도가 낮아서 더 우수한 거죠. 이게 좀 우수하다라고 해야 되는데 이러니까 좀 안 좋게 보이기도 하네요. 그래서 매진말 및 동향은 앞서 얘기한 것처럼 무선 수신기의 발전 동향, 무선 수신기는 앞에 superheterodyne하고 똑같이 straight에서 superheterodyne, homodyne으로 발전한다. 똑같이 적어주시면 될 거고요. 그래서 homodyne만 물어보면은 homodyne은 다시 한번 소형화가 가능한 거죠. 소형화가 가능해서 단말기 등에서 많이 사용된다. 예. 이런 식으로 정리해 주시면 될 것 같고요. 이게 만약에 이제 두 개가 25점으로 나오면은 요 앞에 그 우리가 세 페이지 정도, 아, 세 페이지 반 정도 이렇게 적어 주셔야 되는데요. 그럼 이쪽에 예를 들어서 superheterodyne을 해서 이게 한 페이지 다 적어주는 거고요. 한 페이지. 그 다음에 여기 호모다인에서 1페이지 적어줘야 되는 거고요. 이쪽도 1페이지 적어주고요. 이건 super heterodyne 적어주고 homodyne 적어주고 여기에 맺음말 및 뭐 동향을 해서 반페이지 적어주고, 그러면 이 한 페이지를 무엇으로, 첫 번째 무엇으로 푸냐라는 건데 뭐 문제 적어줘야 되는 거죠. 그 다음에 여기 개요에서 여기 6줄 정도 가는 거죠. 그래서 개요를 6줄 잡아주고 그 다음에 이제 개념이 들어가야 되는 거잖아요. 개념 들어가면은 이 개념이 별로 쓸 게 없으니까 여기서는 이제 무선에 대해서 일반적인 얘기를 해주면 돼요. 정보를 해서 변조를 하고, 그러니까 변조를 해서 뭐 복조를 하는데 modulation, demodulation 하는데 여기 이제 그 baseband 신호가 있다는 거죠. 여기요. Baseband 신호 언급해주고 여기 송신기 이렇게 언급해주고 얘를 이렇게 쏘면 여기 또 수신기 언급해주고 baseband 신호 언급해주고 여기 뭐 원신호 데이터 정보 언급해줘서 여기서 얘기한 것들을 다시 풀어적으면 돼요. 요 밑에다가. 그러면은 송신기 구성, 안테나 구성, 그 다음에 수신기 구성으로 해서 요 한 페이지를 쭉 적어 주시라는 거죠. 그리고 나서 super heterodyne 적어주고 homodyne 적어주고 맺음말 및 동향 적어줘서 세 페이지 반으로 해서 전체적으로 구성해서 그 서술형을 마무리하시기 바랍니다. 네, 이상입니다. 수고했습니다.